서울시의 디자인 사업이 갈수록 활성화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서울디자인재단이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서울 디자인 산업의 경쟁력을 육성하기 위한 전문 지원기관의 출범식 현장, 이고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둘, 셋.
지난 3일 중구 소소문동에서 개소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간 서울디자인재단은 서울시의 유일한 디자인 전문 지원기관으로 서울시가 전액 출자해 설립하였습니다.
디자인 지원 센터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디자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서울 디자인 펠로우십이 만들어지고, 이러한 여러 가지 툴을 통해서 이제 명실공히 서울이 희망컨대는 세계 5위권 정도의 5년 내에 디자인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지고 이제 새로운 또 도약을 시작을 합니다. 오늘 출범하는 이 디자인 재단이 바로 그 역할을 해주실 텐데요. 아마 훌륭하게 잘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서울디자인재단은 서울의 디자인 산업 경쟁력을 육성하기 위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전문 지원기관입니다. 앞으로 2011년 준공 예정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앤파크의 개관에 관련된 일을 중심으로 서울의 디자인 산업과 디자인 문화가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또한 2010 세계 디자인 수도, 서울 디자인 올림픽 등 각종 디자인 관련 행사를 지원하며 서울시의 디자인 산업 진흥을 위한 시책 사업도 함께 추진하게 됩니다. 국내외 유수의 디자인 관련 기관과 유명 인사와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다양한 교류와 협력 사업도 펼칠 예정입니다. 앞으로 3년 동안 서울디자인재단을 이끌어 나갈 신임 대표이사로는 심재진 전 LG전자 상무가 취임하였습니다.
서울 디자인재단 대표를 맡게 된 심재진입니다. 최선을 다해 서울디자인재단이 서울시를 세계 제1의 디자인 도시로 만드는 데 그 바탕이 될 것을 다짐드립니다. 시키고 서울을 동아시아 문화관광의 허브로 도약시킬 수 있는 국제적 트레이드 마크로 만들겠습니다.
디자인 산업의 경쟁이 날로 치열해지는 가운데 출범한 서울디자인재단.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디자인 사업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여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고은입니다.